연습문제 126번 차영식 환자입니다. 차영식 환자는 3월 4일, 3월 11일, 3월 14일, 3월 18일 총 4일에 걸쳐서 내원하셨고요. 3월 4일 날 초진으로 내원하실 때 어제부터 밥도 잘 못 먹고 아프다고 한다라는 주소를 기반으로 내원을 하셨습니다. 3월 4일 날 검사 결과 65번에 관해서 K04.01이라고 하는 비가역적 치수염으로 진단이 되셨고요. 그래서 발수를 진행을 하셨어요. 침윤 마취 하에 irrigation 진행하셨고요. 그다음에 3월 11일 날 동치아에 관해서 irrigation 진행하셨고 3월 14일 날 해당 치아 비타펙스로 충전을 하셨네요. 그리고 3월 18일 날 해당 치아 GI로 충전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3월 4일부터 저희가 좀 입력을 해볼까요? 네, 환자 인적사항 먼저 기록을 해주시고요. 3월 4일 해당 날짜 먼저 클릭하시고, 네, 65번이라고 하는, 네, 좌측의 우측 상악의 좌측 2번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날 발수 진행하신 걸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저희가 발수라고 하는 거 여기 소아치료에도 발수가 있고요. 보존치료, 근관치료에 들어와서도 발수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눌러볼까요? 소아치료에 발수를 누르면 발수를 3canal 했을 때 3canal 15,030원이고, 그러면 이 상태로 두고, 네, 그러면 아까 하나 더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동일한 명칭을 가진 근관 치료에 있는 발수도 한번 눌러볼게요. 묶음 코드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일단은 발수의 행위료를 보려고 하는 거니까 여기에서도 발수가 3canal 15,030원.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코드 번호가 좀 달라요. 행위 코드가 여기에서는 소아로 되어 있는 거니까 우리가 눌렀다고 해서 잘못된 건 아니지만 코드가 달라서 우리는 유치니까 유치에 있는 발수를 눌러서 확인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canal 가지고 있고 근간의 와동 형성, 그 다음에 barbed broach, 침윤 마취 하에 하셨죠. 에프디카인, 리도케인 1앰플이었고요. 추가로 더 넣어야 되는 거는 치근단을 저희가 좀 넣었어야 되죠. 여기 엑스레이 찍었으니까. 하지만 디지털이라서 필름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트에 보시면 마지막 줄에 canal irrigation 했다라고 되어 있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발수에는 irrigation을 함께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4일날은 초진으로 두고 발수, 그 다음에 치근단 촬영 판독료까지 해서 총진료비 58,800원, 그 다음에 본인 부담금 17,600원 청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11일 날 내원하셔서 동일 치아 65번에 관해서 irrigation 근관 세척 진행했죠.
대부분 영구치는 발수를 하고 난 다음에 확대나 성형을 보통 진행을 하지만 유치 같은 경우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네, 보통 세척과 충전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차트에 특별히 확대나 성형을 했다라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기도 하고 지금 환자의 상태를 좀 보았을 때 이 환자의 연령이나 혹은 남아있는 잔존 그 치아의 수명 기간, 그다음에 혹은 후속 영구치가 없다 이런 내용이 없을 때는 저희가 보통 그냥 일반적으로 유치는 발수와 세척, 근충 과정을 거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월 11일 재진으로 두고 근관 세척 3 canal 청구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총 진료비는 17,200원, 본인 부담금 5,100원입니다. 그 다음에 14일 날 다시 재내원하셔서 동일 치아에 관해서 이번에는 네, 엑스레이 taking 하시면서 canal filling, 근데 with 비타팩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GP콘을 사용하지 않은 충전은 저희가 단순 근관 충전으로 청구를 하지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근충을 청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충으로 청구를 하시고 네, 충전이 잘 되었는지 확인차 엑스레이를 찍었기 때문에 치근단 촬영 판독료 역시 디지털이라 필름료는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재진으로 두고 단순 근관 충전, 그 다음에 치근단 촬영 판독료 이렇게 해서 총 진료비 32,180원, 본인 부담금 9,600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하나 좀 말씀을 드리자면 비타팩스 충전이라고 되어 있을 때 만약에 이게 유치가 아니고 영구치였다 라고 하면 저희가 한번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죠. 넥스트 진료가 endo가 이어진다 라고 이야기하면 비타팩스를 잠깐 근첨제로 쓴 거기 때문에 irrigation이라고 저희가 근관 세척으로 청구를 할 수가 있겠고요. 영구치에서도 넥스트 그냥 와동의 충전으로 되어 있거나 finishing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이 역시 지금처럼 단순 근관 충전으로 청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3월 18일 날 내원하셔서요. 해당 동치아 충전을 하셨죠. 리바로 진행하셨네요. 그런데 이미 와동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즉처가 아니라 충전으로 넣으시면 되고 DO cavity니까 충전 이면으로 청구를 저희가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진으로 두고 네, 충전 이면 네, 그래서 GI 여기는 지금 후지2라고 되어 있으니까 재료 바꿔볼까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재료에다 놓고 오른쪽 우마우스 클릭하시면 이렇게 세 가지 코드가 떠요. 그래서 여기서 수가 변경이라고 누르시고 이런 창이 떴을 때 재료, 충전, 그 다음에 이름으로 변경하시고 난 다음에 원하시는 걸 치면 되거든요. 그래서 리바 검색창에다 두고 리바 SC 이렇게 해서 네, 치시면 리바 SC에 관련된 코드들이 여기 이렇게 쭉 뜰 거예요. 그러면 차트와 동일한 저희는 지금 리바 SC HV라고 하는 걸 썼기 때문에 이걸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경이 다 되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래서 재진의 충전 이면 GI 재료대라고 해서 총진료비는 29,730원, 본인 부담금 8,900원으로 청구하시면 되겠습니다.